내가 제자리.
다음 스탑할게요.
뭐야? <laughs> 뭐야?
다음 배울 자세는 골반 뒤틀림이에요. 골반 교정에 좋은 운동을 갈게요.
하기 전에 뒤틀림 정도를 측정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
아, 있죠? 아, 그러면 간단한 테스트를 조금 해볼게요.
응.
아, 네, 한번 해봐요.
아, 일로 오세요.
아, 재밌겠다.
눈을 감고 두 분이서 제자리 걸음을 걸으실 거예요.
응. 아, 개고수지.
제자리 걸음.
시작해?
시작해요?
네.
오케이. <laughs> 근데 재근 씨 점점 소리가 멀어지고 있는데 <laughs> 어디 가요?
네? 어디가?
나 제자리 있다니까. 아, 저거 봐.
내가 제자리.
다음 스탑할게요.
뭐야? <laughs> 뭐야? 아, 야, 충격적인데 진짜로?
근데 나 왜 여기 있어?
나 왜 여기 있어?
몸을 왼쪽으로 회전하더라고요.
내가?
그러면은 오른쪽 다리를 많이 움직여가지고 이제 이쪽 다리가 많이 지지하는 힘이 더 강한 거예요.
음.
그래서 재균이 오빠 같은 경우는 몸을 이렇게 회전하더라고요, 오른쪽으로.
아.
그러면 반대로 오른쪽을 많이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 그러니까 재균이 오빠 기준으로 왼쪽 다리, 종민 오빠는 오른쪽 다리가 조금 더 골반이, 그쵸?
음. 올라가는 어.
형 왼발잡이지?
어.
나 오른발잡이고 약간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
네, 이건 폼 롤러예요. 근막이랑 되게 좋은 소도구거든요.
음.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면 오른쪽 팔꿈치, 종민 오빠 기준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바닥에 두고 허벅지 외측에 둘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측면 호주머니 라인, 이제 바지 주머니 라인 이제 여기 풀어볼게요.
음. 음.
엉덩이 들썩해봐요. 들썩하고 들썩 내려놓고 그다음에 이제 골반 살짝 앞으로 기울여주고 손바닥은 바닥 짚어도 되는데 너무 체중을 실지 않게 굴려줘요.
됐어? 얘는 뭐 하고 있어? 아, 다행이다.
아니, 표정이 왜 저래?
숨 쉬세요. 숨 쉬세요.
아파. 아파.
그 근육이 앞으로 활주하고 있어가지고 살짝 앞으로 기울여진 채 해주셔야 돼요.
아. 아, 이런 식으로?
오.
이거 언제까지예요?
이거 20번 하세요.
20번이요?
네.
선생님 땀나요.
그러니까 이건 양쪽 다리 다 하는 건가요? 아니면
양쪽 다 하는 건데 종민 오빠는 오른쪽으로 더 많이, 재균 오빠는 왼쪽 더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약한 쪽 다리를 더 많이 한다는 거죠?
네. 더, 아니, 더 타이트한 쪽.
아, 타이트한 쪽을.
네.
다 했다.
자, 다리 떼주고 다리를 떼주세요.
<laughs> 아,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밀 거예요. 너무 아프면 이렇게 무릎 살짝 구부리고.
건강
이렇게 굴려.
와, 이거 너무 아픈데?
그치, 아프다니까.
여기 20번 하세요.
네?
머리는 이쪽에 두시고 누울 거예요. 만약에 아까 우리가 보행으로 한 걸로 판단을 한다고 하면 이번에 오른쪽이 조금 더 타이트하니까 왼다리 먼저 할게요.
죄송합니다. 음. 음.
왼다리 당겨와서 오른다리 쭉 뻗을 건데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헬라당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무릎이 하늘 바라볼 수 있게 가져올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 무릎은 바깥으로 틀어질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안쪽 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고 바깥쪽 손으로 발목을 잡는 거지.
아. 발목은 못 잡아.
<laughs> 그래서 이 무릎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얘를 살짝 잡아당기면서 당겨오는데 이때 이제 허벅지가 들뜰 거예요.
아.
이렇게 뜨지 않게 이렇게 꾹 눌러주는 거지.
어. 어.
그러면 여기가 늘어나는 게 느낌 들어요?
어, 시원한데?
맞아요.
오.
그래서 여기도 호흡을 10번, 10카운트 정도 하시면 좋아요.
오, 이거 시원해.
그냥 발목에 힘 풀고.
얘도 똑같이.
근데 얘는 더 벌어지려고 하니까 조금 더 당겨야 돼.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다음 배워볼 동작은
허리 통증에 좋은 <laughs> 스트레칭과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넣어볼까요?
네.
얘를 붙이고 얘를 어깨 긴장 푸시고요. 자, 이제 이 무릎을 반대로 보내보세요. 쭉 반대로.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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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틀기. 그래서 이 근육이 이쪽 허리 근육이 쭉
아, 네.
음.
늘어날 수 있어요.
엄살 피지 마.
그러니까 허리 플러스 엉덩이 근육까지 쭉 늘어나요.
나 엉덩이가 엄청 당기는데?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어디가 땡겨? 여기가 땡기는 건가?
여기가 쭉 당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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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랑 여기 이렇게. 아.
이것도 약간 집에서 누가 좀 도와주면 더 좋겠다.
여기가 좁아서 그런 건데 양팔을 이렇게 십자로 한 다음에
아.
이렇게
지지하고
저 손바닥으로 무릎을 감싸 안아도 돼요.
해서
요렇게?
응.
어.
이렇게.
그러니까 발 뒤꿈치 쪽을 반대쪽 무릎에
요거 붙여야지.
그쵸?
올려놓고 당기면 되는 거죠.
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하면 떨어질 것 같으니까 하지 않았는데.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진짜.
블루베리 부터 생각하고
블루베리. 블루베리 기억하세요. 발바닥은 11자. 자, 손등을 바닥에 두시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를 말아내실게요.
실자고 두고
엉덩이부터 먼저 말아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꼬리뼈를 말면서 엉덩이부터 들어 올리고 아래 허리, 그 다음 흉추, 갈비뼈 조이고 올라오고, 맞아요. 무릎 벌어지지 않게. 자, 무릎 어깨에서부터 무릎까지 사선 일직선에 있어요. 턱은 살짝만 당길게요. 당기는 맞아요.
어이구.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윗등에서부터 역순으로 내려오면 돼요.
어.
역순으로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을 건데 엉덩이가 가장 마지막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면서 꾹꾹 하나씩 하나씩 내쉬면서 쓸어내리듯이 척추에 뼈가 마디마디 하나씩 되죠, 추간판으로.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톡톡톡 떨어뜨리듯이 엉덩이를 바깥에서 안쪽으로 조여준다고 상상하면 돼요.
어.
레몬즙 짜는 듯이. 넷, 다섯, 꼬리뼈를 말면서 여섯, 마지막에는 뉴트럴 상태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브릿지. 누웠을 때 바닥에 떠있는 상태는 경추랑 요추가 떠 있어야 되는데 붙지 않게.
음. 아.
아,
<laughs>